다윗은 이 나발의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신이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나발과 같이 자신이 베푼 선을 악으로 갚는다 할지라도 보복하거나 분노하지 않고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임을 분명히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다시 한번 자신이 베푼 선을 악으로 갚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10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다윗이 숨어있는 장소를 고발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앞서 저희는 다윗이 자신도 사울에게 쫓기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도망가 있는 갈멜 지역의 목자들과 소유물들을 밤낮 지켜주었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서 나발의 목자들만 보호해 준 것이 아니라 인근 지역에 있는 목자들을 함께 지켜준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사울에게 다윗의 위치를 고발한 10 지역 역시 갈멜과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도움을 받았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성경 본문에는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충분히 추측해 볼 수 있는 내용이라고 하는 것이죠. 게다가 10 지역은 유다 지파의 땅입니다. 다윗과 같은 지파의 사람들인데다가 다윗의 보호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머물고 있는 위치를 고자질했다는 결과밖에 나오지 않는 것이죠. 이미 23장에서 동일한 일을 다윗이 당한 적이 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으로부터 그일라 사람들을 보호해 주었지만 오히려 그일라 사람들은 사울에게 다윗이 있는 위치를 말해주죠. 이에 사울은 3,000명의 군대를 이끌고 다윗을 잡으러 오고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그를 살려 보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 역시 동일하지 않습니까? 사울은 10사람의 고발을 듣자마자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과 함께 십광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다시 한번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에 처하게 되죠. 23장과 24장의 말씀과 26장의 말씀에 유사한 부분이 너무나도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5장의 내용을 중심으로 서로 다르지만 비슷해 보이는 두 사건이 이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는 사무엘서를 기록한 저자가 의도해 놓은 강조점이기도 합니다. 결국 강조점은 이 23장과 24장 그리고 26장의 이 유사한 내용 중간에 있는 25장의 메시지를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25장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곧 자신에게 악을 행한 자를 보복하려는 분노와 증오의 마음을 내려놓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아비가일의 이름의 뜻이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아버지의 기쁨입니다. 우리의 어떠한 행동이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느냐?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내가 당한 것 이상으로 보복하고자 하는 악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별된 자녀는 상대방의 악에도 계속해서 선을 행하며 그들의 허물과 잘못을 사랑으로 덮는 것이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신약 성경에서도 동일하게 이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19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에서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원수에게로부터 받은 모욕과 치욕을 스스로의 힘과 능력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맡기고 오히려 그를 선하게 대하는 것이 악을 이기는 방법이라 이야기합니다. 사도 베드로 역시 베드로전서 2장 23절 말씀에서 예수님의 삶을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자에게 부탁하시며라고 요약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원수를 위해 오히려 기도하고 축복해 주는 일은 오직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녀만이 행할 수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다윗은 25장의 사건을 통해 이러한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사울을 죽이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24장 4절 말씀에서 다윗의 사람들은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고 이야기하였고, 오늘 본문의 아비새 역시 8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24장에 엔게디 광야에 있는 수많은 동굴들 가운데서 하필 다윗이 숨어있는 동굴을 찾아서 용변을 해결하려고 온 사울의 모습은 제발로 날 죽여주십시오라고 찾아온 거나 다름없지 않습니까? 또한 오늘 본문에 다윗과 아비새가 아무리 한밤중에 사울의 진영으로 내려갔다 하더라도 아무도 이를 보지 못하고 아무도 눈치채지 못한 채 진영 한가운데에 잠든 사울에게 도달했다라고 하는 것은 누가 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닙니까? 다윗에게 처해진 상황만을 바라보면 다윗의 사람들과 아비새가 하는 말은 타당한 이야기, 합당한 이야기인 것 같아 보이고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죠. 거듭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신 것이라 이야기하며 사울의 옷자락을 베거나 사울의 창과 물병만을 가지고 나가는 이 고리타분하고 답답한 다윗의 행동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이 세상의 사람들이 다윗의 사람들과 아비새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내 생각에 좋은 대로 행하라고. 이렇게 일이 진행되니까 나에게 악을 행한 그 원수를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지 않겠느냐라고 거침없이 이야기합니다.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고 내가 당한 것 이상으로 보복해도 하나님께서 이해해 주실 거라고 착각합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생각하고 원하는 부분이 상충될 때에 우리는 말씀을 따라 행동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생각한 대로 행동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 있지만 그것과는 상관없이 철저히 내 마음대로 살아간다면, 교회 안에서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자 애쓰지만 교회 밖에서의 일상생활에서는 철저히 내가 결정하고 내가 이끄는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어찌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나에게 주어진 상황에 영향을 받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인지를 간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하기보다 직관적으로 나에게 떠오른 생각대로 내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행동합니다. 그리고는 여기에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덧붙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주어진 것 아니겠냐라고 철석같이 믿으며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합니다. 이 모습이 영적으로 깊이 잠들어 버려 다윗과 아비새가 오는지도 인지하지 못한 사울의 3,000 군사들의 모습이 아닐런지요. 우리에게 처해진 상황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 받아들이고 섣불리 행동하기에 앞서 우리가 행해야 할 모습은 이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진짜 목적과 뜻이 무엇인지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24장과 26장에 말도 안 되는 상황들로 다윗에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닌 시험하심이라 믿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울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자신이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만큼은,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녀만큼은 분명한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사울을 살려 보내는 행동을 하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원수를 위해 복을 빌어주고 그를 긍휼히 여김으로 그를 위해 기도하는 모습은 참으로 고리타분하고 바보 같은 행동입니다. 이건 누가 봐도 미친 행동이고 조금만 손해봐도 당장 따지고 드는 이 세상의 이치와 반하는 행동입니다. 하지만 그 바보 같아 보이는 행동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행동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는 몇몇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너무나도 잘 압니다. 이미 성경을 통해 분명한 기준점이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선뜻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보다는 여전히 내 생각대로 살기를 원하는 나의 교만함 때문은 아닐런지요. 지난 주일 담임 목사님께서 주신 말씀을 깊이 기억하며 가장 우선적으로 내 자신이 영적으로 바로 서 있는지를 점검해 봅시다.
어떤 일을 행할 때나 선택할 때에 말씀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고 행하기보다 내 생각과 뜻대로 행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교만함을 깨트려 주시고 영적인 눈이 어두워 좌우를 분간하지 못하는 영적인 무지함을 깨우쳐 달라고 간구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우리의 영적인 연약함과 부족함을 깨닫고 다시 한번 우리의 죄된 모습을 돌아보며 애통하는 마음으로 통곡하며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선을 악으로 갚는 이 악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너무나도 힘들어 보이고 바보 같아 보입니다. 그럼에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존귀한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